우리 프로듀서가 디테일하게 또 프로듀서는 직접적으로 또 음역을 끝까지 또 테스트를 해야 되잖아.
그렇죠. 일단은 뭐
음역 이건 뭐 프로듀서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자, 나희 씨, 나희 씨는 뭐 지금 소리가 잡혀 있으신 것 같고요.
어, 나희 씨부터.
아로 갈까요?
네.
시작.
아, 아,
잡혀 있으시더라고요, 나희 같은 경우는.
그게 연기하던 사람들도 발성들이 좋아가지고.
잘 들어보시면 성악 발성이 있어요. 네, 어, 좋다, 좋다.
자연스럽게 가성으로 넘어가네. 오, 뭐야?
어, 지금 성악 발성을 쓰시네요, 성악 발성을.
오, 어디까지, 오, 어디까지 가?
자. 와, 네. 일단 A까지 올라오신, 지금 삼억 A인데 이 정도 많이 올라가신 거예요.
우와. 몇 옥타브야, 지금? 우와.
와, 삼 옥타브.
여기서 멈췄어요. 영탁이 일부러 멈춰. 왜냐면 홍현희 우리 어, 연습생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면 조금 주눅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어.
어떻게 옛날 성악을 배우셨어요?
아닙니다.
아, 되게 놀랍네요.
지금 간절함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디션.
현희 씨 한번 해볼까요? 되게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실 겁니다.
음감이 있어. 시작. 응, 음감이 있어.
홍현희 씨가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보세요. 아, 잘하네.
좀, 좀 당겨주세요.
자.
여, 여, 여긴가요?
시작.
아!
어우, 많이 올라가는 거야.
좋아, 좋아. 한 번 더 갑니다.
이것도 많이.
갑니다. 가봐야 돼.
어, 어,
예, 많이 올라가는 거야.
시작.
아!
오, 많이 올라가죠?
야, 많이 올라간다.
오.
아, 어, 너무 좋아. 한 번 더. 아,
너무 올렸다. 너무 올렸어.
지금 샵 됐는데?
올라가네.
둘 다 음역대가 높네요.
우와.
두 분 다.
음역대는 그럼 둘이 호흡이 맞아?
어, 맞아요.
영탁? 어, 맞아?
이렇게 되면. 예.
그리고 약간 트롯계 다비치 이런 느낌으로.
어, 진짜?
어.
오.
오, 강민경!
오, 자기들끼리?
뭘 강민경. 자, 진정해. 뭘 트로트의 다비치야. 어.
제작사님 말씀.
네.
어.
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절대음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영탁 프로듀서님이 딱 누를 거야.
네.
그럼 둘 다 뭔지 맞히는 거야. 눈 감아요.
네.
도레미파솔 다시 한번.
자. 자.
자, 갑니다.
도!
레! 레!
도, 도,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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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도라고 얘기하잖아. 도 얘기하잖아. 도, 레. 얘가 얘기해 주는 걸 들으면 돼.
솔!
자, 다시 한 번요. 라! 파!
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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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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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그게 약간.
어, 나희 씨는 맞췄어요.
아, 나희 씨는 맞네.
예, 나희 씨는 맞췄네요.
어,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전혀 몰라서. 영웅 도전, 영웅 도전.
저부터요?
네, 맞습니다. 파 맞습니다. 자, 영웅 씨 맞았고요. 민호 형, 민호 형.
시간은 뭐 상관없는 거잖아.
오케이, 됐다. 얘기해 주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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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솔 라.
아, 정답입니다. 자, 희재.
어.
위쪽에서.
됐다. 얘기해 주네. 어, 얘기해 주잖아. 어, 나는 이거야.
미.
어.
미라고.
미래요, 미.
레죠, 레.
레잖아.
자, 이찬원 씨 한번 가겠습니다.
나는 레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형이 미라고 했잖아.
자, 마지막으로.
찬원이는 반음으로.
네, 마지막으로 이찬원 씨 한번 가볼게요.
어려운 걸로 가자. 레벨 올려서.
이런 것도 재밌. 라 플랫.
어, A 플랫 맞습니다. 오. 자, 마지막 붐쌤.
자, 아, 선생님은 그 교육을 다 했던 사람인데 그 참.
자.
시,
시 한번 음, 음정 해보실 수 있...
시, 도.
도, 도.
예상외로 노래를 두 분 다 잘 불러주셔가지고 만약에 제가 같이 작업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제가 어, 좋은 노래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시작! 영탁, 나이, 현, 화이팅!
영탁 나이 화이팅! 아이.
자, 녹음실에서 보자고. 오오오오. 그래, 이때 이거 아이디어가 뭐가 나왔었는데.
맞아, 맞아.
자, 리듬이 나왔죠?
뭐였지?
여자 친구가
눈치 제로.
아, 눈치 제로, 눈치제로.
눈치를, 예, 눈치 제로.
오!
어,
어. 어. 어.
자, 건반에 드럼만 입힌 거예요. 드럼만.
자, 그러면 대충 이렇게 됐으니까
근데 비트도 요즘 유행하는 그 딱 그치, 그 좋은 비트.
네.
전화를 받으려나?
어!
어이, 뭐.
와, Hi!
어, 제작자님 기다렸어요.
<laughs> 제작자, 제작자님!
제작자.
<laughs> 아, 내가 지금 스케치를 하고 있는데, 어, 느낌이 어떤지 한번 봐봐.
나왔어요?
제목은, 제목만 지었어, 제목만. 그, 눈치 제로.
제목 뭐예요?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눈치, 눈치제로 너무 좋다.
아, 제목 어때? 괜찮아, 제목? 제목 괜찮아?
어, 쏙 들어오네, 눈치제로.
오케이. 그래서 내가 한번 불러볼게, 지금. 눈치 제로 제로 어 제로 제로 나라는 눈치 제로 라부터 다까지 가르쳐야 돼.
어, 쉽다.
귀에 딱딱 꽂히는 그 부분을 뭐라 그러죠? 와.
후크.
어, 후크가 너무 좋다.
어 제로 제로 눈치
짜짜.
어,
제로 뭐 이런 느낌.
오.
와, 눈치 챙겨, 눈치 챙겨 이런 단어가 또 유행인데 눈치 제로 와닿네.
어? 눈치 챙겨!
제로, 제로.
눈치 챙겨 좋다. 눈치 챙겨.
그러니까 요즘에 약간 눈치 챙겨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또.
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제로, 제로.
아, 조만간에 봅시다. 조만간에 봐.
네, 들어가세요.
아, 아이. 자, 이번에는 나이한테 Hi.
오빠.
Hi. 어디심?
어디심? 샤프심?
어디심? 고두심?
오, 집인데도 그 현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네. <laughs> 내가 지금 두 사람 노래를 스케치를 하고 있는데.
오, 지금 바로?
아, 그 내가 한번 그 가사가 아직 없어서 흥얼흥얼 해볼게. 흥얼흥얼 허밍으로.
네. 응?
여기까지 가르쳐야 돼.
제로 제로.
요거 요 노래는 선생님이 또 제로 되는 거는 다 들어가는 거야.
담배 담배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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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리 제로 제로.
오!
오, 좋다.
연결된다.
칼로리 제로 제로. 바로 연결되는 거야.
뭐 이런 느낌?
와.
어. 괜찮지?
너무 신이 난다.
어, 다행이다.
대박이다.
괜찮지?
와, 오빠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 한 번 들었는데 벌써 귀에 막 계속 맴돌아요.
응. 아, 다행이다. 내가 잘 만들어 볼게.
네, 오빠 너무 좋아요. 짱!
아, 조만간에 만납시다. 어, 이거.
아, 아니, 노래가 우리 영탁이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좋아요, 진짜. 성공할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와서 보니까 희재도 희잖아.
어, 진짜로.
그럼 희남매로 해가지고 희재 씨가 조금 투입되면.
어.
야, 우리 진짜 여기서 솔직한 희재 한번 반응을 보자. 얘는 솔직하니까.
저 두 분과 같이 한다 그러면.
솔직하게 들어보자. 자, 하고 싶어 하기 싫어. 하나, 둘, 셋.
뭐 좋아요.
아, 아.
어? 뭐 좋아요?
하고 싶은 마음 제로 제로.